아, 아, 너가 몇 시야? 아, 몇 시냐고?
음, 아, 에, 뭐라고요?
야, 인마! 몇 시야?
아, 에, 에, 뭐라고요?
몇 시야? 임마.
지금, 지금 오전 일곱 시네요.
지금, 아, 잠깐만, 야, 아! 내가 밤에 너 에어컨이랑 창문 다 닫고 자라 했지, 에어컨 끄고. 아니, 에어컨.
아, 이렇게 더운데 어떡해.
야, 지금 이제, 나, 이제 곧 시월인데. 야, 임마, 에어컨을 지금 몇 도에, 십삼 도?
예? 아, 이거, 이거 보세요.
미쳤어, 이씨.
제, 옆, 제 옆에 이거 뜨거운 게 있는데. <laughs> 더워 죽겠네요, 더워 죽겠.
뭐야, 뭐야, 다 식었잖아!
아, 음, 아, <laughs>
창문 닫고 자라니까. 아, 창문 왜 열어놓은 거야? 잠깐만, 이거 내가 다림질을 해놓으라 했던 옷들 다 다림, 어, 해놨구만. 잘했어.
네, 이거 깔끔히 해놨죠, 지금. 각 잡힌 거 보이세요?
야, 오늘 뭐 의뢰 같은 거 온 거 있나?
아,
저 우편함 가서 한번 저, 저 쪽지 같은 거 있나 한번 보고 와봐.
우편함이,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아침이나 먹어야겠다. 아, 아, 추워 죽는 줄 알았네.
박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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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님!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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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박사님!
왜 그래, 왜 그래?
아, 의뢰가 왔습니다.
의뢰? 오케이, 한번 볼까? 응? 이거 의뢰가 아닌데, 이건? 이거 뭐야?
뭔데요?
제일 회 폭탄 만들기 대회 안내? 폭탄 만들기 대회를 개최합니다.
예?
시월 삼일까지 만든 폭탄을 가지고 월드컵 경기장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일 등 상금은 무려 일 조! 일 조?
헬조!
야, 무슨, 야, 무슨 대회 상금이 일 조야?
헬조!
말이 돼? 이거 뻥 아니야, 이거?
와! 와! 치킨이 몇 마리야? 와, 뭐야? 뭐지?
에이, 야, 그 태워, 이거 뻥이겠지. 야, 태워, 태워.
태우라고요? 아, 아니, 안 돼요.
아, 잠깐만! 그래, 그래, 그거 진짜일 수도 있잖아, 그치?
어. <laughs> 네.
만들어서 나쁠 건 없잖아. 내가 이런 날이 올 줄 알고 사실 폭탄이 있긴 있어.
그쵸.
어때, 내 폭탄 한번 보러 갈래?
이런 위험한, 이런 위험한 걸 왜 만드셨어요?
야, 원래 이런 거 만드는 거야.
아, 오케이.
야, 나와봐.
포탄 보러 갑시다.
음, 일단은, 어, 이쪽은 사람 사는 데니까 위험할 수 있으니까 저기 강 넘어가지고 한번 가서 한번 터트려보고 오자고.
오케이. 저기 강에는 아마 아무도 안 살았죠?
음, 음. 저 강 너머에는 지금 아무도 안 살아. 저기 사람 한 명도 없기 때문에 저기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어, 그래, 그래.
박사님. 부스터 정도 만들어야지, 부스터. 아, 진짜.
아, 야, 그 내 것도 만들어놨어? <laughs> 아, 아, 그래.
에? 아, <laughs> 아니, 박사님 거 없는데요.
야, 가자. 다 왔네. 여기만 건너면 된다고.
아, 네. 아, 어!
여기서 터트리면은 저까지 피해 안 갈 거야. 우리 사람 사는 마을, 마을이네. 근데 무슨 상금이 일 조냐? 일 조면은 내가, 어, 구천구백구십구억 원 갖고 너가 일억 가져. 그럼 되겠다, 야.
그게 무슨 소리죠?
어, 무슨 소리,
제가 일억 갖, 일조 갖고 박사님이 그냥 대회 참가한 뿌듯함만 가지세요.
무슨 소리, 무슨 소리야. 여기 한번, 여기 한번, 한번 터트려보자. 자, 간다. 자, 이거는 내가 만든 티엔티야.
네. 아.
이건 원래 기본 티엔티고. 오케이? 간다.
오케이! 보라 색깔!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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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어!
와, 야, 어때? 이 정도면 일 등 할 것 같아? 어때, 어때?
아니, 아, 이 정도면 살짝 약한데요?
어? 어, 이 정도면. 에? 이게 약하다고?
아니, 이게 뭐예요? 박사님 만드신 거 맞아요? 박사님 이렇게 허접한 거밖에 못 만드세요? 네?
아, 허저.
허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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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접.
하나. 잠깐만, 이거 누가 만든 거야? 야, 이거 기본 티엔티가 아니었네, 이거? 잠깐만, 이름이 써있네, 여기? 만드니, 늑. 어, 야, 이거 너가 만든 거다, 이거. 아니, 너가 만든 거였네.
아, 누가 이렇게 잘 만드, 아, 이거 잘 만들었죠.
<laughs> 아, 터뜨려볼까? 음.
해볼까?
애기!
와!
<laughs> 귀엽다, 귀여워.
와, 이거, 와, 이거 완전 그냥,
야, 이게. 야, 이 정도는 돼야 폭탄이지.
네?
근데 너 말대로, 너 말도 일, 이는 있어.
아이, 뭔 소, 네.
이 정도로 나갔다가 일 등 못할 수도. 이 등은 의미가 없어요, 지금. 무조건 일 등 해야 된다고, 이, 사, 이 대회는.
그쵸.
우린 무조건, 야, 그럼 안 되겠다.
그쵸.
따라와. 아, 우리 스승님이 이런 날이 올 줄 알고 나한테 그 책을 넘겨주신 건가?
당연, 책이요?
야, 근데 우리 어디로 가야 되지? 일로 가야 된다. 어. 아니, 그 우리 연구소에 있는 책구러미 속에 그 우리 내 스승님이 나한테 남겨주신 보물 같은 책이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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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여러 가지 물건들을 만드는 제조법이 있는 책인데 거기에 폭탄 만드는 내용도 분명히 있을 거야. 가서 한번, 한번 보자고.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한번 보고 오자고.
그,
자, 한번 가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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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부서 자꾸 너만 써.
어.
<laughs> 어, 어, 고마워, 고맙다, 고맙다, 야.
아, 오케이, 오케이. 못 써, 못 써. 무서운. 아, 근데 방금 진짜 어디 다녀오신 것 같은데요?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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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아, 아니라고. 어, 부서가 아주 좋네.
아, 저요, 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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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맞다.
아, 예, 부서 좀 꺼줄 수 있겠나? 아,
아, 당연하죠. 아,
아, 됐네, 됐네. 아, 아주 좋아. 자, 그러면은, 자, 여기 책구러미 속에 가가지고, 어, 한번 찾아봐. 여기.
아, 여기, 여기죠?
아니야, 아니야, 여기, 있- 여기 있을 거야. 내가 소중하게 간직해 놓는 거거든.
여기, 여기. 아, 어, 뒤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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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적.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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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건가? 와, 박사님.
거기에 폭탄, 폭탄 제조법 있나 한번 봐봐.
폭탄 제조법이요?
어.
와, 있습니다.
있어? 역시 우리 스승님.
있습니다.
잠깐만.
아, 정말 거기 안에, 와,
음, 그래 한번 볼까? 어. 공부 좀 해라. 아, 이거 맞아. 이거 책 제목 공부 좀 해라야. 우리 스승님이.
맞죠? 아, 역시.
맞아, 맞아, 맞아. 야, 어, 나 아까 글 봤더니 너무 눈이 침침한데 거기에 폭탄 만드는 재료들이 써 있을 거야.
예.
어, 폭탄 만드는 재료가 뭔지 한번 봐봐.
아, 예. 음!
음, 음. 그래, 어, 그래. 이거 하고, 어, 저거 하고, 또, 또 뭐야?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와,
이거, 저거, 이거.
이겁니다.
아, 그래?
그리고 이거를 연결하면 그렇게 됩니다.
어, 어, 그렇게 되고, 어. 그러니까 필요한 재료가 이거, 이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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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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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쪼거, 이거.
와, 근데 그거,
와, 엄청 많이 필요하네.
그리고 그거.
그거, 아, 그것도 있네.
아,
야, 야, 그러면은, 이루, 우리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야, 내가 너한테 이거 곡괭이 줄 테니까, 어, 뭐 삽도 줄 테니까,
아, 네네. 아, 네네.
어, 빨리 가서 우리 각자 재료 빨리 모아오자고. 알겠지?
아, 오키, 오키.
어.
재료 먹어봅시다.
어. 야, 일 등에서 일 조 가져서 우리 인생 역전 한번 하자.
일 조면 역시.
야, 그 아까 부스터 그거 좀 나한테 좀 달아주겠니? 그치.
아, 부스터요? 좋죠, 부스터.
언제 또 이런 거 만들어가지고 기특하게 말이야, 어? 이야, 좋아, 좋아.
<laughs>
어, 일단 여기 주황색 양털이 필요하네. 오케이, 나 주황색 양털 좀, 어, 여기.
주황색 양털.
주황색 양털 여기 있네. 오케이. 어, 나무도 필요하고,
나무.
발광석 가루 필요하고,
발광석가루. 그 죄송하지만 박사님.
금 필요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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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이렇게 마을을 훼손해도 되는 겁니까?
금 필요하고, 음. 아이, 괜찮아. 나중에 다시 변상해주면 되지.
저 일 점, 일 점 모은 다음에, 아, 역시.
그럼, 청금석, 청금석도 필요하고,
와, 청금석.
음. 여기 철도 필요해, 철, 철.
저 바투스님 불쌍하다.
철도 필요하고, 발판도 필요해, 발판. 발판 필요하고, 벽돌도 필요하고.
뭐 쥐파, 쥐파 먹었는데? <laughs>
<laughs> 아이, 아이. 계단도 필요해, 계단.
계단까지.
계단 필요하고, 돌도 필요하다고, 돌.
어! 아, 여보세요. 이거 경찰서죠?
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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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redstone하고 다이아도 필요하니까, 음.
아, 네네.
좋았어, 여기.
오!
여기 또 이렇게 많다고, 여기, 여기. Redstone. 캬.
어, 여기. 캬, 박사님의 혼자 많은 장소.
일반 돌도 필요하다고. 자. 어, 어,
일반도.
어, 야, 어. 어, 야.
아, 어, 어, 조심하세요.
어.
어, 거기 영화 빠져. 어, 조심, 조심하세요.
어, 거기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자, 하고, 안에, 조심해!
어. <laughs>
아이씨, 죽을 뻔했어, 야. 이거, 이거 필요해.
아우, 시원하네.
검은색도 필요하고, 점토도 필요해. 저기 위에는, 그리고, 어?
음.
다이아도 필요하다고.
다이아몬드?
음, 음.
다이아몬드까지. 그게 마지막인가요?
아니, 아니. 그럴 리가 없지, 그럼.
더 있어요? 와, 역시 모으기 만들기가 힘들구만.
밀지 마! <laughs> 밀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밀지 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이 자식아 죽을 뻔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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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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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laughs> 아, 스릴 넘치네. 오케이, 오케이.
자. 야, 반블럭, 반블럭 해, 빨리 여기.
아, 예, 반블럭. 오케이. 핫! 오케이, 했습니다.
음, 그래, 그래. 자, 여기, 여기, 여기 울타리도 캐고.
울타리. 오케이. 핫!
음. 자, 여기 노란색 양털도.
노란색에서 핫!
어.
오케이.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이번에는, 이번에는, 어, 그래, 이 나뭇잎, 나뭇잎도 필요해, 나뭇잎.
이번에는, 이번에는, 어, 나뭇잎 피어. 오케이. 나뭇잎.
이 빨간색 양털도.
헛. 어, 빨간색 돌도. 헛.
오케이. 이 청록색 양털도, 이 사암도, 이 눈도.
그만 좀 가지세요. 그만 좀 가지시라고요.
<laughs> 아니야, 진짜 필요해서 그래.
<laughs> 오케이.
이 철문도 가져가야 된다고, 철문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철문, 철문 어디 있죠?
일로와, 일로와, 철문 여기 있으니까.
아, 오케이. 철문, 오케이.
저 버튼도 필요하다.
오케이.
<laughs> 오케이, 버튼까지. 오케이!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다 했습니다. 아, 탭창이 꽉 차는데요?
오케이, 아주 잘했어. 그리고 이 꽃도 필요해.
이 꽃은 왜죠?
그래, 내가 가, 내가 가져올게. 자, 스승님의 말을 따라!
아, <laughs> 아, 네.
다 되니까. 들어와, 다 모았어, 이제.
어. 오케이, 이제 부스터를 풀어드리겠습니다.
어, 그래, 그래. 고맙다. 어, 어,
어, 오늘 하루 일어났다. 아, 자야겠다.
어, 뭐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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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 내가 재료 줄 테니까 너가 한번 만들어봐.
아, 네네.
자,
아, 진짜.
재료가 많아요, 여기.
아우, 재료 너무 많은데요? 어우.
자, 이걸로 이제 한번 뚱땅뚱땅 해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뚱땅, 뚱땅.
자, 앞에 책상 가서 한번 만들어봐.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아, 만들어볼까?
여기서 만드는 거란다.
음.
이제, <laughs> 그래, 그래.
거기입니까?
아, 이제 만들지 못해서. 아, 미안하다. 이제 너 많이, 많이 만들게 해줄게. 만들어봐. 그렇지. 뚱땅뚱땅 잘한다. 빨리 만들으렴.
뚱땅, 뚱땅! 뚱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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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땅! 어!
어, 만들었어?
어! 어, 만들었습니다.
보여줘봐.
이거는 잠깐만요. 이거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예? 이겁니다.
<gasps> 너 일단 줘봐. 이거를 일단은
네.
이거 저 복사기 가가지고 하나 복사해와.
아, 네. 이거 근데 아, 복사기가 복사기가 음, 아, 여기 있네.
어허. 복사기가 그거니? 그래. 하나 복사해와. 하나 일단 테스트로 한번 시험해보자.
아, 근데 이거 테스트 안 됩니다. 이거 터지는데 다섯 시간이에요.
야! 아직 시간 시월 삼 일까지 되잖아 이거.
예?
한번 테스트는 해봐야지. 이거보다 더 강한 걸 만들어야 될까 안 만들어야 될까 알 거 아니야.
아,
어? 부스터 이 자식아! 부스터 이 자식아!
다섯 시간을 아, 오케이. 벌써 다섯 시간을 기다린다고.
부스터! 우후! 좋아 좋아. 우후! 좋아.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이걸 터트려 보자고.
아, 다섯 시간.
자, 한번 터트려 보자.
아, 위험한데? 네, 알겠습니다.
와, 노래도 나오는데?
하지 말라는데요?
좋아.
하지 말래요.
No, God, please. 음, 음, 절대 터트리지 말라는 것 같은데.
음.
간다!
아!
가자!
아!
오오오오오.
어.
오. 야, 여기 침대 깔아. 여기서 잔다, 오늘.
네. 아, 침대 깔라고요?
어. 내일 보자!
알겠습니다. 아, 네. 아, 내일 봅시다.
오케이. 음, 아, 지났나? 아, 야, 누가 일어나봐. 터질라 하는 것 같아.
아.
야, 좀 피해있자.
아, 뭐죠?
아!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